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오늘 11월 24일 월요일이네요. 제가 오늘 조용해서 5시 반 첫 차거든요. 요즘 세종교통은 구간 운행 시간을 지켜야 돼요. 그래서 주말 같은 때, 그리고 첫차 같은 때 길이 훤하잖아요. 이럴 때 중간중간 중요한 기점에서 시간을 맞추는 법, 어떻게 운행하는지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요. 1000번은 지켜야 될 때가 반석역 갈 때 조치원역을 12분, 그리고 가락마을 22단지 28분, 세종 시외버스 터미널 58분을 지켜야 되거든요. 자, 이제 5시 30분 됐네요. 출발을 해볼게요. 그리고 반가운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게시판에는 글을 올려서 게시판 글을 보신 분은 아실 텐데, 제가 4종 무인 멀티콥터 그 자격을 이수했습니다. 제가 드론에 대한 꿈이 있었거든요. 드론 촬영에 대해서 6시간 인터넷 교육을 받고 필기시험 70점 이상을 맞아야 돼요. 그런데 저는 이거 시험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맨 처음에 저 컴퓨터로 유튜브 영상 보다가 핸드폰으로
이번 정류장은 신안 2 입구입니다.
6시간 교육을 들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필기시험을 봤더니 이게 합격을 합니까?
다음 정류장은 신안 2구 아파입니다.
그러니까 두 번을 떨어지더라고, 두 번. 그래서
차내에서는 유튜브의 방송을 자제해 주시고 휴대전화 등을 작은 목소리로 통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자존심도 좀 상하고요. 그래서 다시 6시간을 컴퓨터로 다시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총 12시간을 들은 거죠. 12시간. 토요일날 하루를 드론 조종 그 자격증 때문에 시간을 다 바쳤어요. 그래서 PC로 6시간 정독을 하고 나서 필기시험을 보니까 75점 겨우 합격했습니다. 겨우 합격. 합격하자마자 DJI Air 3S라는 약간 프리미엄급이에요. 드론 중에서. 그 모델을 주문해서 어제 도착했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오전일 마치고 나서 운동도 안 하고 하루 종일 그 조종법에 대해서 유튜브 강의 영상만 봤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일 마치고 한번 드론 드론을 직접 비행을 하면서 연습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오늘 기회가 되면 그 영상도 한번 담아 볼게요. 자, 우리 1000번은 조청 12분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저는 신안리 마을회관을 6분을 맞추려고 그래요. 6분. 6분 안에 통과하면은 거의 12분 맞추기가 쉽지 않아요. 더 빨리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신안리 마을회관을 6분에 맞추는 게 중요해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구간 운행 시간은 진짜 채택을 잘한 것 같아요. 더 안전 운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서두를 필요가 없어요. 어제 주말에도 저희가 한 대 감차돼서 12대가 운행을 했거든요. 배차이 20분이었어요. 그런데 구간 운행 시간을 지키니까 배차 간격이 거의 맞더라고요. 20분, 23분, 플러스 마이너스 3분 5초가 있더라고요. 또 손님 입장에서도 얼마나 좋습니까? 응? 앞으로 이제 날씨도 추워지는데. 어제 일요일에는 제가 여기 신안리 마을회관 6분을 찍었는데도 조치원역 뒤편을 12분 안에 들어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세무서 출장실 거기 지나서 그 지하차도 밑에 신호 하나 있거든요. 그 신호를 일부러 끊었어요. 그랬더니 손님이 왜 안 가냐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배차 간격 때문에 그런다고 좀 양해 말씀을 구했어요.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일요일 날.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탄소가 감축되었습니다. 탄소가 감축되었습니다.
네.
탄소가 감축되었습니다.
네, 어서 네.
탄소가 감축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매번 느끼지만 서울하고 경기권은 첫 차하면 손님이 많아요. 근데 이 세종시는 손님이 입석이 되는 경우가 없어요. 첫 차. 제가 서울 예전에 33-1번 할 때는 첫 차는 거의 입석으로 태우고 다녔거든요. 근데 세종시는 입석이 되는 경우가 없어요.
세무서 출장 이번 세무서 출장 민원실.
다음 정류장은 길 아파트입니다.
여기 세무서 출장실을 9분 안에 통과하면 안 돼요. 여기를. 어서요. 네.
차가 도착되었습니다.
여기를 9분 안에 통과하면 저 밑에 지하차도 신호를 끊어야 될 수가 있어요. 제가 어제 그래서 저 신호를 끊는데 어떻게 끊었냐면, 이렇게 가다가 이 우측, 여기 우측 있죠? 우측 골목길 넓은 공터 있죠? 여기서 잠깐 섰다가 제가 어제 신호를 끊었어요. 12분 맞춘다고.
이번 정류장은 욱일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조치원역 뒤편입니다.
자, 지하차도 사거리에 지금 제가 10분 만에 여기 왔어요. 자, 여기가 지금 11분인데 여기서 신호가 하나가 끊어져야지 12분을 맞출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천천히 가야 돼, 천천히. 여기서. 그렇죠. 신호가 딱 끊기죠. 그럼 이제 12분에 맞출 수가 있는 거예요, 조치원역을.
이번 정류장은 조치원역 뒤편.
아침 첫 차가 운행을 잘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만 뒷차들이 배차 간격을 딱딱 맞춰서 올 수가 있어요.
실시하는데요. 자가용 대신 버스.
제가 조치원역 12분 10초 만에 왔어요. 이제 조치원역 12분 찍고 이제 다음 구간운행 시간을 지켜야 될 게 가락마을 22단지 28분이거든요. 28분을 맞추려면 봉암리를 20분 안에 통과하면 안 돼요. 20분 넘어서 봉암리를 통과해야 돼요. 만약에 봉암리 정거장을 20분 안에 통과했다. 그 다음부터는 시속 40km 이상 아주 저속 운행해야 돼요. 그러면 너무 좀 손님들 입장에서도 좀 답답하게 느낄 수가 있으니까 여기 신안리, 아니 여기 신흥 사거리에서부터 시간을 봐가면서 조절을 해서 운행하는 게 중요해요.
이번 정류장은 자연호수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월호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탄소가 감축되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탄소가 감축되었습니다.
네.
탄소가 감축되었습니다.
자, 봉암리 20분을 맞추려면 이 앞에 신호를 받으면 안 돼요. 이 신호를 만약에 통과했다. 그럼 월할이 그 신호를 끊어야 돼요.
이번 정류장은 월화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봉암리입니다.
이렇게.
탄소가 감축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봉암리 21분 만에 도착한 거예요.
탄소가 감축되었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연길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가락마을 22단지입니다.
자, 제가 이제 영길리를 23분 만에 이제 통과한 거거든요. 그러면 가락마을 22단지까지 5분이 남았잖아요. 그럼 이거를 지금 limit이 70이잖아요. 70으로 달리면 빨리 통과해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속도를 줄여야 돼요. 속도를 한 50km를 맞춰놓고 서행 운전해야 돼요. 그래야지만 28분을 맞출 수가 있어요. 회사에서 늦게 들어가는 건 뭐라고 안 그래요. 그런데 구간 운행 시간보다 빨리 들어가면 다 단속을 해요. 회사에서는. 그리고 서행 운전할 때는 가차로, 맨 3차로로 운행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만 다른 차량에 피해를 안 주죠.
여기서 서행 운전할 때는 평소에 제가 리타다 1단을 넣잖아요. 이럴 때는 리타다를 빼야 돼요. 왜 그러냐면 50km를 유지하려면 간혹가다 악셀에서 발을 떼야 되면 브레이크가 먹기 때문에 손님 입장에서 이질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서행 운전할 때는 리타다를 빼고서 운행하셔야 됩니다. 빗돌터널 출구 시까지 26분을 마치면 됩니다. 자, 이제 여기 28분이 됐거든요. 이럴 때 28분 됐으니까 이럴 땐 속도를 높여도 돼요. 이제 속도 높이고 리타다는 일단 다시 집어넣고요. 차선 변경할 때는 여기 점선에서 하는 겁니다. 점선에서, 저 위에 실선에서 하면 차선 위반 단속이에요.
이번 정류장은 가락마을 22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두루초 중학교입니다.
네, 어서 오세요.
산소가 도착되었습니다.
자, 제가 가락마을 22단지를 29분 30초 만에 왔어요. 그러니까 1분 30초 플러스 된 건데, 제가 늘 얘기하죠. 빨리 들어가는 건 문제가 되지만 구간 운행 시간보다 1분 플러스 3분 정도 오버되는 건 상관이 없어요. 그 다음 이제 다음 지켜야 될 데가 어디입니까? 세종시의 버스터미널이에요. 거기 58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가락마을 22단지서부터 시외버스터미널 30분의 시간을 지켜야 돼요. 30분. 자, 새벽 첫차, 막차, 주말 같은 때는 여기서부터는 진짜 서행 운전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그 30분 시간을 맞추지 안 그러면 다 빨리 들어가게끔 돼 있어요. 근데 저는 예전에 서울 시내버스에서 그때 준공영제가 되면서 이 구간 운행 시간, 그땐 구간 운행 시간이 아니고 여기 단말기 있죠? 공영제가 되면서 거기는 앞차, 앞앞차, 뒤차, 뒤뒤차까지 나왔어요.
이번 정류장은 두루초 중학교입니다.
근데 여기 세종시는 앞차하고 뒤차만 나오잖아요.
다음 정류장은 가락마을 20, 21단지입니다.
거기는 시스템이 배차 간격을 맞추지 않으면 여기 단말기에 떠요. 배차 간격 지키라고. 그 정도로 서울버스는 시스템이 잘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서울에서 해봤기 때문에 이 구간 운행 그 시간 지키는 거는 저한테는 아무런 문제가 안 됩니다. 대신에 이제 신호를 일부러 끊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손님들한테 양해 말씀을 구하고 배차 간격 때문에 신호를 끊는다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민원이 발생하지 않아요.
이번 정류장은 시립도서관, 대법원 우리정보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가락마을 8단지입니다.
그리고 이 앞에 이제 정거장이 시립도서관인데, 시립도서관을 33분 안에 통과했다. 그럼 빠른 거예요. 그러니까 33분 넘어서 들어가면 상관이 없는데 33분 안에 들었다. 그때는 굉장히 서행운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생각하는 중요 키포인트 아까 얘기 드렸죠. 신안리 마을회관 6분, 세무서 출장소 민원실 9분, 그러면 조치원역 12분 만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봉암리 20분, 20분 찍고 영길리를 23분 안에 통과한다. 그때부터는 시속 50km 서행 운전을 하시면 가락마을 22단지 28분에 오실 수 있어요. 그리고 시립도서관 33분 넘어서 들어가고, 그 다음 중요한 데가 가재마을 5단지 어진중학교 좌회전 받는 데 있죠. 거기를 무조건 하고 45분 이상 넘어서 좌회전을 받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저는 거기를 한 50분에 웬만하면 받으려고 그래요. 좌회전. 그래야지만 세종시외버스터미널 58분을 찍을 수가 있어요. 그 안에 통과하면 너무 빨라요. 제가 구간 운행 시간을 마치면서 생긴 일은 아침 첫 차 때는 좀 덜한데 막차 때는 진짜 졸립더라고요. 그 시간을 맞춰서 운행한다는 건. 서울버스 예전 직장 동료들이 제 영상을 보고 굉장히 부러워하더라고요. 일단 첫 차 때 영상 제가 몇 번 올렸잖아요. 손님이 그렇게 없을 수가 있냐면서 굉장히 부럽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서울 쪽은 진짜 첫 차는, 서울은 새벽 4시가 첫 차거든요. 그러면 첫 차 진짜 거의 입석입니다. 입석. 그 시장 상인들 첫 차 많이 이용하거든요. 그때는 지하철이 안 다니잖아요. 그냥 지하철 연계 구간까지 가는 손님들 그냥 만차에 만차. 서울은 새벽 4시 첫 차가. 근데 이쪽 세종시는 보시다시피 지금 한 분, 두 분, 여섯 분? 굉장히 일이 편합니다. 여기 세종시는.
이번 정류장은 가재마을 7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가재마을 5, 8단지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게이트가 단축되었습니다.
지금 그리고 저는 이 가재마을 7단지 정거장 지나서 이제 가재마을 5단지거든요, 다음. 근데 저는 여기서 횡단보도 신호가 걸려요, 여기. 그러면 저는 이거 통과 안 합니다. 저는 통과 안 하고 빨간불 됐죠? 이럴 때 우회전을 해요. 우회전하면 다시 또 여기 횡단보도 파란불이 켜져요. 그럼 저도 이거 안 건너요. 그냥 다 정지합니다. 이거. 여기가 굉장히 위험해요. 여기 교차로. 자, 이렇게 가면 저 앞에 신호 걸리게끔 돼 있으니까 우회전에서도 천천히 가시면 돼요. 저 앞에 신호 못 받아요. 그러니까 천천히 가시면 돼요.
이번 정류장은 가재마을 5, 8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어진중학교 가재마을 9단지입니다.
제가 예전에 서울버스 할 때 장지동에서 여의도 제가 음악 쇼츠 영상도 올렸었죠. 3분 배차에서 3분 배차. 왕복 4시간 운행하는데 46대가 다녔어요. 46대. 신호 한 대당, 신호 하나당 버스가 하나씩 다 있었어요. 그때 서울버스 공영제 되기 이전인데. 그런데도 손님을 다 못 실어서 저 대방동, 신림동 하면 변형차가 있었어요. 그럼 벌어진 틈을 버스 4대가 그 틈을 끼어서 맞췄어요. 그 정도로 손님을 많이 태웠어요. 그때 2003년도예요. 22년 전 얘기예요. 자, 그렇게 가고도 대방동 지하철도에 가서 사무실 직원이 그때 푸시맨이 나와 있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손님 못하니까 뒤로, 뒷문으로 손님을 밀어서 태울 정도로 그렇게 손님이 많았어요. 자, 여기가 가재마을 5단지인데요. 제가 여기 지금 46분 만에 왔어요. 여기 신호 걸렸으니까 좌회전 받으면 50분 만에 좌회전 받겠네요. 그러면 이제 터미널까지 이제 8분만 지키면 돼요.
하여튼 여기를 45분 만에 통과하면 안 돼요. 45분 안에 통과하면 그때부터 팍팍 기어야 돼요. 진짜 서행 운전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주말 같은 때, 그리고 여기 아침 첫 차, 막차 이럴 땐 그 시간만, 제가 지금 운행하는 그 시간만 잘 맞추시면은 스트레스 없이 일을 하실 수 있어요. 사무실에 불러 들어갈 필요도 없고. 자, 제 뒷차도 16분 배차를 잘 맞춰서 오고 있네요. 근데 제 뒷차도 거의 이제 한 달 동안 내 뒤만 쫓아다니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운전한다는 걸 이제 감이 오기 때문에 배차를 맞춰서 오는 거예요. 세종 시외버스는 58분 찍으면 그때부터 마음대로 운전하시면 돼요. 빨리 가고 싶으면 빨리 가도 되고, 늦게 가고 늦게 가도 되고. 그러니까 조치원역 12분, 가락마을 22단지 28분, 세종 시외버스터미널 58분, 이 세 군데만 구간 운행 시간만 벗어나지 않게끔 운행만 하시면 됩니다. 1000번은. 제가 지금 여기 거의 50분 만에 좌회전 받는 거예요.
이번 정류장은 어진중학교 가재마을 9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대성동 대성고등학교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대성동 대성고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한국산업인력공단 이번 정류장은 한국산업인력공단 세종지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새롬동 나성동 청소년센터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새롬동 나성동 청소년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한솔동 청마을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한솔동 청마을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세종 고속 시외버스 터미널입니다.
대중교통 중심도시 세종에서 세종사랑 대중교통의 날을 추진하는 매월 네 번째 금요일에 실시하는데요. 자가용 대신 버스, 자전거를 이용하여 살기 좋은 세종을 함께 만들어가요.
제가 저기 한솔동 첫마을 56분 만에 왔거든요. 근데 저 앞에 신호가 파란불이 켜져 있죠? 저 신호를 받으면 58분 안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저 신호를 끊어야 돼요. 자, 서행 운전하시면 돼요. 저 신호가 짧기 때문에.
자, 신호 바뀌었죠? 저 신호 받았으면 58분 안에 들어가요.
이번 정류장은 세종 고속 시외버스 터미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대평동 새들마을입니다.
전만의 프리미엄 유태인 카드는 삼성카드 카카오매코 위키의 그 명동플라자 3층.
자, 여기 세종 시외버스 터미널 딱 1시간 1분 만에 왔네요. 그러니까 3분 오버됐죠? 오버된 건 상관이 없어요. 시간 안에 들어오는 게 문제지. 자, 이제 1000번 오시는 신입사원 여러분들 제 영상을 보시고 구간운행 시간 찍는 거에 대해서 너무 스트레스 받아 하지 마시고 저희 MAEKO처럼 운전하시면 사무실에 불려 들어갈 일이 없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